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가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이외 덮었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곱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또 귀한 시간 준 걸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하신 말씀 온전히 깨닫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영감을 칠배나 더 허락해 주시고 내 감정으로 내 지식으로 내 영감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영감에 의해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영감을 저희들에게 주시옵소서. 또 말씀 듣는 모든 분들을 그 장소로 복되게 하시고 축복하소서. 하나님 영광을 가득히 채워주시고 어둠의 세력은 그 자리에서 머물지 못하도록 하나님 친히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서 그 장소를, 그 지역을, 또 그 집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걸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말씀의 제목은요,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그랬습니다. 예, 그룹은 곧 생물이라고 그랬죠. 예, 생물과 그룹은 똑같이 내 얼굴을 갖고 있다. 내 면, 내 얼굴을 갖고 있는데 모양이 각각 다르다고 그랬죠. 그러나 그 얼굴 한 얼굴이 목적을 향해서 달려나갈 때 나머지 모든 얼굴 함께 그 방향을 향해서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 그룹에는 날개가 네 개, 네 개 있고 바퀴가 네 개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바퀴는 땅의 역할이고 날개는 하늘의 역할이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땅은 육, 육에 속한 것들이고 그 다음에 날개는 영에 속한 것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날개에 대해서 이제 그룹들이 들고 뭘 하나 보겠습니다. 원어로 보면요, 바이스우, 바이스우, 그들이 들었다. 그래서 뭘 들었냐? 학크루빔, 그 그룹들이 들었다. 뭘 들었죠? 에트 칸페햄, 칸페햄, 그들의 날개들이, 그 그룹들이 그들의 날개들을 들었다. 예, 날개를 들었다는 것은요, 이제 땅의 기습 기도가 아니라 영적인 하늘에 속한 기도를 지금 하고 시작했다는 걸 말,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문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구 절 말씀 보면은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내 눈 앞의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날, 날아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자, 그룹이 날개를 들고 이제 올라가, 올라갑니다. 올라가, 땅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땅은 바로 마음 땅을 가리키죠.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까지는 땅에 속한 기도, 땅에 속한 게 뭐죠? 내 속에 있는 혈기, 미움, 시기, 하여튼 육의 속성 말입니다. 육의 속성. 이거는 그냥 지금 하나님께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다가 이제 영적으로 바뀝니다. 그럼 영적, 영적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영적인 것을 하나님 섭리대로 깨닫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 사상, 내 생각이 하나님의 사상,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대로 바뀌기를 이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내 육의 사상은 없어지고 하나님의 사상으로 나를 만들어 주기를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이 바퀴는 그들 곁에서 함께 했다 그랬죠. 바퀴는 굴러있는 게 아니에요. 가만, 가만히 있어요. 옆에 그냥. 예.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그 누구, 누굽니까? 바로 그룹들이죠. 그룹들이 이제 여호와의 그 전, 정문 딱 들어가서 이제 정문에 딱 머문, 머물고 있죠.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었더라 그랬어요. 자, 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내가 영적 기도 깊이 들어가면 그 문지방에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이 그릇 머리 위에 와서 머무른다 그랬잖아요. 이제 또 이 머리 위에 머무는 이 영이 이제, 이제 그룹이 날개를 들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니까 올라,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성전에 딱 들어와서 들어와서 어디 있느냐? 동문, 동쪽에 있는 문에 딱 서니까 여호와의 영광도 그 그룹 위에 이렇게 머물렀다.
그 위에 덮었다. 그룹을 완전, 완전 덮었다 사실이죠. 그러니까, 에, 그러니까 이것이 참 뭘 말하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 그룹을 덮고 있으면은 다른 어둠의 세력은 여기 침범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영광은 이 세상 어떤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에, 권세요, 능력이요, 힘이요, 그 자체가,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바로 다른 세력이 침범할 수가 없는 거죠. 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그룹이 하나님의 영광이 덮었다고 해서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 아담으로 바뀐 건 아닙니다. 지금 바뀌어가는 과정이죠. 바뀌어가는 과정 속에서 두 가지, 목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육에 속한 거, 내 속의 심령이죠. 속 사람, 심령, 내, 내 땅의 성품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영에 속한 것, 내 사상입니다. 사상과 육에 속한 이걸, 이걸 전적으로 영혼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자를 돕는다는 사실이에요. 뭘로? 영광으로 보호하면서 다른 세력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다른 사상의 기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고 보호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보호를 받느냐 받지 못하냐 한번 여러분 아실 거예요. 우리 기도에 그 보호를 받으면은 기도가 잘 되죠. 이렇게 나도 모르게 기도가 한 줄 쫙 이렇게 올라가고 기도 딱 이렇게 내가 딱 들어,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기도하게 되고, 그다음에 옆에서 누가 뭐라 그래도 전혀 그건 내가 느낄 수도 없고 내 귀에 들어오지 않죠. 나는 오직 기도만 그 속에서 점점 전념하게 된다 사실이죠. 이런 기도가 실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거고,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영광이 이 사람 위를 딱 이렇게 덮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번역해 봅니다. 그 그룹, 그룹은 영적 존재라고 했습니다. 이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는 영적 존재를 말하고, 또 헬라어에서 보면은 지식의 천세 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영적 존재, 지식의 천세 무리에서 영적 존재가 돼서 이제 하나님의 형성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땅에 속한 기도, 하늘에 속한 기도 다 응답이 돼서 해결 받을, 받을 때 이게 이제 해결 가능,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그들의 날개, 날개는 빠르다는 뜻입니다. 빠르다, 신속하다는 뜻이요. 바로 영적인 세계를 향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날개를 들고 나의 눈앞에서 그 땅으로부터 들어 올리는데 그랬어요. 자, 그러면 들어 올렸다는 것은 내가 완전 이제 육, 육, 육의 속성에 의한 기도를 또 완전히 떠나서 영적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바로 영계 세계, 하나님 영계 세계죠. 들어가서 내 사상과 내 생각이 하나님, 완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바뀌기를 기도하는 그런 상태를 여기서 이제 말하고 있죠. 그들이 나갈 때 그 바퀴들이, 바퀴는 병기의 바퀴예요. 병거는 땅에 속성 싸워야, 싸워야 될 준비를 하고 있죠. 바로 기도는 싸움의, 싸우, 싸움의 그 준비, 바로 싸움이라고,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기도 자체가 전쟁인 거죠. 기도하다 보면 지루함도 있고 하기 싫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잡생각도 막 들어오고 다른 기도 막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 자체 실제 그 다 뚫고 나가서 한, 하나로 딱 이렇게 하나로 통일될 수 있도록 하는 기도가 바로 실제 내, 내, 나와 싸우지 않고는 이게 될 수가 없, 없죠. 기도 많이 하고 성령이 충만하신 분들은 단번에 이게 가능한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참 얼마나 동안 애쓰고 기도해야 겨우 기도가 자리, 자리가 잡혀서 기도줄이 이제 바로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그들이 곁에 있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바퀴 굴러가지 않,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육의 육적인 땅의 것을 기도할 때는 날개가, 날개가 가만히 있고, 날개를 움직일 때는 바퀴가 가만히 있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그 동쪽, 동쪽 말은 앞섰다는 뜻입니다. 동쪽이 앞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앞선 문 입구에 머물러, 머물러 섰고 그랬어요. 이 동쪽 딱 섰어요. 이게 먼저 섰다는 얘기죠. 먼저 동쪽으로 하는 말이 먼저 섰다는 뜻입니다. 동쪽은 단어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빛이 떠오르다고 하는 뜻이, 뜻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고, 이 단어는 바로 앞서간다는 뜻입니다. 앞서간다는 뜻, 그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쪽 문 입구에 서 머물러 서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 영광이 그 위를 덮었다. 자, 그러니까 앞서서 영적인 기도를 먼저 할 때 하나님 영광이 그 위를 딱 이렇게, 이렇게 덮어요. 그죠? 다른 세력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도, 도우시는 겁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럼 이 그림이 뭐냐는 거죠. 그림을 다시 설명하지. 그림은 바로, 바로 뭐냐? 그 에스겔이 그발 강가에서 보던 바로 생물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건 생물 모형을 설명하죠. 모형이 내 모형, 내, 내, 모, 내 모습이, 내 얼굴을 갖고 있다 그랬죠. 내 얼굴. 그리고 앞쪽에는 아담의 얼굴, 사람의 얼굴이요. 왼쪽에는 송아지고, 뒤에는 사자고, 오른쪽에는 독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바퀴가 네 개가 있다고 그랬고, 바로 그 생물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럼 그발강은 뭐냐? 그발강. 바로 그발은 옛적을 말하면 옛갈 구불구불하다는 뜻이에요. 구발 어근 자체는요, 구불구불하다는 뜻이고, 이 강이 붙을 때는 옛강, 옛강, 강의 길이를 설명합니다. 이 강의 길이 끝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구불구불하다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사사기에 나오는 기손강입니다. 기손, 기손이 구불구불하다는 뜻이거든요. 바로 옛강을 설명합니다. 이 옛강이 뭐냐? 나의 조상님으로부터 흐르는 사상. 그 조상님으로부터 흐르는 사상이 두 종류죠. 하나는 선한 의로운 사상이 있고, 또 하나는 악하고 참 더러운 사상이 있어요. 이 두 가지 같이 흐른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이 한쪽으로만 쭉 흐르는 게 아니죠. 어떤 조상님은 착하고 선해요. 의롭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물 흘러요. 그 또, 그 다음에 어떤 조상님은 또 어때요? 또 악하고 이상하게 사기 잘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뭐 악합니다. 이쪽으로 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이 물이 의로운 쪽, 의로운 쪽으로 갔다가 또 악한 쪽으로 갔다가 또 의로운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러다 보니 그렇게 흐르니까 이 바로 구불구불한 거예요. 바로 이 사상에서 예, 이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바로 여기서 이 생물을 봤다는 거죠. 그러면 생물 뭡니까? 생물 원래 근본은 바로 짐승이에요. 계속 말씀 보면요, 이 짐승이라고 쓰는 단어는 하야라는 단어, 단수를 썼고, 그 다음에 생물이라는 단어는 하요트라고 하는 복수를 썼어요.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이제 단수 복수를 잘 보고 설명해야 됩니다. 우리 성경은 잘 표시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되어 있지 않은데 무조건 하야 단수는 짐승으로 번역을 많이 했어요. 근데 어떤 데 또 요한계시록 사 장 말씀 어떤 데는 또 생물 번역한 데 뭐 있습니다. 그럼 그걸 잘 봐야 돼요. 보고 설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그발강에서 보던 그 생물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똑같이 그룹도 내 모습을 가지고 있죠. 내 얼굴. 첫째 얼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얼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 얼굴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 얼굴은 독수의 얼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생물이나 그룹이나 똑같아요. 그 왜 생물이라고 그러냐? 바로 짐승에서 벗어나가지고 하나님의 형상 닮아가는 그 과정, 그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인데 아직 짐승은 완전 벗어났고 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형상 닮은 사람도 아니에요. 그게 중간이죠. 그 열심히 지금 가고 있죠. 그 열심히 가는 과정이 뭡니까? 바로 기도와 삶이거든요. 땅의 기도, 땅은 내 육의 속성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영적인 기도, 영, 내 사상, 생각 바뀌는 거죠. 이걸, 이걸 전적 기도해서 바로 말씀으로 살아갈 때 이게 바꿔지는 겁니다. 네, 번역 봅니다. 이십 절 번역입니다. 그것은 내가 그바르, 바로 강, 옛강입니다. 옛강 강의 길을 설명합니다. 그바르 강에서, 곧 옛강에서 본 바 이스라엘 하나님 아래 있었던 그 생물이었다. 생물이었다. <clears throat> 나는 그들이 그룹이라는 것을 알았다. 바로 생물이 곧 그리, 그룹이라는 것을 에스겔이 알았다는 거죠. 이십일 절입니다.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 있으니 그랬어요. 이 생물이 곧 그룹인데 그 내 얼굴이 있다고 그랬죠. 내가 좀 더 설명했잖아요. 아담의 얼굴을, 그 다음에 송아지 얼, 소 얼굴, 사자 얼굴, 독수 얼굴. 또 그룹에서 설명할 때는 그룹 얼굴, 또 사람 얼굴, 그 다음에 사자 얼굴, 독수 얼굴, 이렇게 내 얼굴, 내 얼굴이 내 얼굴과 내 날개가 있으며 내 날개도 있던 사실이죠. 내 날개 뭐랍니까? 그룹으로 설명하면은 첫째 얼굴은 바로 그룹 아닙니까? 이 첫째 얼굴 목적, 나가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담는 게 목적이에요. 그럼 이거를 기도하면은 나머지 내 날개도 함께 똑같이 그쪽으로 향해서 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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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안 해도 내가 사자 입장에서 하나님 형상 닮겨서 기도, 기도하든지, 아니면 내가 예, 아담의 형상을 닮아가는 입장에서 하나님 형상 완전히 닮기를 기도한다든지, 뭐 독수리든지 간에 어떤 입장에서 하든 하나님 형상을 닮기 위해서 기도할 때에 모든 나머지 얼굴들 똑같이 그쪽 향해서 간다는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그 날개 밑에는 뭐가 있느냐? 바로 사람의 손 형상이 있었다 그랬어요. 이 사람 바로 아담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담. 아담의 손이다. 아담의 손은 보면 손은 바로 능력을 가리키죠. 능력, 권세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기 위한 기도할 때는 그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시는 거예요. 그 능력 어떤 능력이냐? 기도할 수 있는 힘이에요. 뭐 다른 사람 병 낳고 뭐 이런 건 뭐 둘째 문제고, 첫째는 하나님 능력, 능력의 손에 함께하는 게 뭐 하나, 아담의 손에 함께하는 게 뭐냐는 거죠. 바로 기도의 힘이 강력하게 와요. 이때 힘이 어디서 오는지 내 배, 배꼽 밑에서 힘이 확 나오면서 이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곧 여호와의 손의 힘이에요. 손의 능력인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자, 이제 번역을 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의 내 얼굴이 있다. 그래, 그냥 설명하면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 같고, 어떻게 보면은 소 같고, 어떻게 보면 사자 같고, 어떻게 보면 또 독수리 같고, 아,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다는 사실이죠. 또 기분 따라 보는 얼굴도 또 아마 다를 거예요. 그죠? 내 기분 따라서 상대방 얼굴 비치는 모습도 달라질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다른, 다른 모양이 우리 이렇게, 예, 나오죠. 내 얼굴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날개들은 빨라요. 이 영적 기도 빨리 갑니다. 예, 날개들이 있으며 그 날개 밑에는 아담의 손이, 손 모양이 있었다. 일단 능력, 능력이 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힘 있는 기도는 바로 영적 기도할 때 힘이 있고 힘이 생겨나요. 그 자체가 <clears throat> 아담의 손이, 손 모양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절을 봅니다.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랬어요. 아니, 이 그룹의 얼굴이 바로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의 얼굴 똑같다는 얘기예요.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clears throat> 그 몸도 그러하다. <clears throat> 모양도 그렇고 또 <clears throat> 몸도 그렇고 각기 곧게 앞으로 나가더라 그랬어요. 자, 각기, 그는 내 얼굴이 각자 나가는 게 아니고 앞에서 설명했잖아요. 한 얼굴이 한 목적을 향해 나갈 때는 나머지 얼굴도 똑같이 나간다 그랬잖아요. 그, 바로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 기도 시작하는데 독수리 입장에서, 사자 입장에서, 송아지 소 입장에서, 아담 입장에서 각자 각자 기도한다면 기도가 바로 되겠습니까? 바로 되지 않지요. 바로 주원부원 하다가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얼굴, 얼굴에서 기도하든 간에 목적은 뚜렷해야 됩니다. 목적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형상은 내 사상이 하나님의 사상으로 바뀌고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사, 마음과 생각으로 바뀌는 겁니다. 내 육의 속성이 혈기, 시기, 원망, 낙심 이런, 이런 것도 완전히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완전한 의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 그것이 바로 온전한 영적인 기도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땅에 기도하는 것도 육의, 육적인 기도도 영적인 기도가 있고 또 세상 기도가 있죠. 세상 기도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뭐 잘 이런 이런 그건 안 믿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고, 또 여호수아도 여호수아 말씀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해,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나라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어디까지나 내 속 사람이 사상과 생, 내 마음이 완전 하나님 형상으로, 하나님의 사상, 하나님 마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거 기도하는 겁니다. 이 기도가 한두 번 되는 것도 아니고 좀 많이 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많이 해, 많이 평생 이 기도를 해야가, 해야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오늘은 이제 영적 기도에서 설명하고 있죠. 날개를 들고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날개를 들고 올라갈 때 바퀴들도 그냥 옆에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뭐, 뭐 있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상, 하나님의 생각이 되기 위해, 위해서 기도할 때 그거만 해야지 뭐 이것을 갖다 붙일 필요가 없다는 걸 설명하고 있죠. 또 땅에 기도할 때는 날개는 또 가만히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내가 내 수가 육적인 내 마음 고치고 내 심령 고치고 내 성격 고치는 거 이런 기도하는 것도 그것만 해야지 영, 여기 갖다 저것다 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얼굴들 똑같이 그절 방향 쭉 이렇게 나간다는 걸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 이 그룹이 영적 기도할 때 먼저 어디 가서 서게 되느냐? 성전 동문이에요. 동문. 바로 앞서간다는 뜻입니다. 앞서가는 기도 먼저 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여러분이 꼭 먼저 동문에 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동문에 선다는 것은 내 생각, 사상 바뀌는 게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내 육의 어떤 것보다 먼저, <clears throat> 내 속에 있는 어떤 것보다 먼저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를 딱 이렇게 덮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날개 밑에는 뭐가 있느냐? 바로 아담의 손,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함께 있다, 함께 한다는 사실이죠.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냐? 기도가 힘이 있고, 기도가 영역이 있고, 기도가 파워가 있고, 기도가 아주 힘차게 나가는 그 기도가 돼요. 그 기도한, 기도한 지 내가 몰두, 몰두하게 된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이런 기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준 걸 고맙습니다. 이 말씀 통해 저희 아름다운 영적 세계를 나가기를 원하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물과 그룹에 대해서 정확히 알았습니다. 생물이 곧 그룹이요, 그룹이 곧 생물이며, 이들은 똑같이 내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고, 또 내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고, 똑같이 바퀴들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그 얼굴이야 어떤 얼굴이 됐든 간에 목적을 향해서 나갈 때 나머지 얼굴도 또 얼굴도 똑같이 나가고 또 그 날개들도 똑같이 그쪽 방향 향해서 나가도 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이 한 가지 목적을 분명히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강력하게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